해줄 것 같다, 출시될 것 같다라고 보는 이유가 바로 이 두 번째입니다. 블랙락입니다. 블랙락이 밀고 있어요. 블랙락이 지는 게임엔 참전하지 않습니다. 알고란 in 미국 이더리움 ETF 됩니다. 땡땡땡 덕분에. 땡땡땡은 과연 뭘까요? 촬영 시각은 11월 16일 낮 1시 15분경입니다. 자, 이더리움 가격 보실게요. 달러 기준으로 봤습니다. USDT 기준으로 보면 1월 11일 날 비트코인 ETF가 승인돼서 거래가 됐죠. 거래가 되고 나니까 시장에서 어떤 내러티브가 퍼졌냐? 비트코인 ETF 다음은 이더리움 ETF다 라고 하면서 쭉 올랐어요. 그러다가 비트코인 조정과 함께 이더리움도 조정을 맞이했습니다. 지금 현재 2,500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어쨌든 비트코인 ETF 출시 전보다는 가격 레벨이 높아진 수준입니다. 이걸 한번 비트코인 기준으로 볼까요? 가격은 더 극적인데요. 거의 ETF 출시, 이더리움 가격, 비트코인과 비교한 이더리움 가격은 계속 떨어지다가 ETF 출시가 거의 확실시 된다라는 내러티브가 퍼지면서 그럼 다음은 뭐지? 이더리움 ETF네 라고 하면서 비트코인과 비교한 이더리움 가격은 계속 올랐습니다. 출시 직후에는 0.06까지 올랐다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 가격이 조정이 받으면서 이더리움 가격도 떨어졌지만 비트코인과 비교하자면 괜찮아요, 수준이. 이더리움 출시 이전보다는 확실히 높은 수준에서 이더리움 가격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가격 밀어올린 거 누구나 다 알죠? 바로 ETF 기대감입니다. 블룸버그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에는요, 이더리움 현물 ETF가 5월에 승인될 가능성이 70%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을 90%로 지난해 말부터 봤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됐죠. 지난해 말이 아니라 아마 그레이스케일 그 승소 이후부터 아마 90% 될 거다라고 하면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을 쪽집게처럼 잘 맞췄는데요. 그 사람이 이더리움 승인 가능성을 70%로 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조금 부족합니다만은 어쨌든 50%를 넘었습니다. 자, 왜 5월이냐라고 보면은요, 이 다음 차례에 돌아오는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일정이 바로 5월입니다. 5월 23일이거든요. 그때 아마 비트코인처럼 무더기로 다 해줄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외신에서는요, 5월 이더 현물 ETF 승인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가운데 이게 있습니다. 블랙락이 있습니다. 블랙락 얘기는 좀 이따 더 해볼게요. 그리고 이더리움 강세가 이렇게 이어지니까 알트코인이 생각보다 잘 버텼어요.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는데도 알트코인이 원래 비트가 기침하면 alt는 감기에 걸리잖아요. 감기가 뭡니까? 폐렴에 걸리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alt 가격이 잘 버텼습니다. 어쨌든 알트코인의 왕은 이더리움이다 보니까 이더리움이 버티니까 알트코인도 상대적으로 그나마 버텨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ETF 승인 이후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되레 떨어졌어요. 네, 이게 이더리움 강세 때문인 거죠.
자, 지금까지 이더리움 가격을 밀어 올렸던 거, 비트코인 ETF가 승인됐는데도 비트코인 dominance가 되레 떨어졌던 이유는 모두 다 이더리움 ETF 승인 기대감입니다. 그럼 궁금하죠? 이더리움 ETF 진짜 될까? 궁금할 겁니다. CNBC가 분석을 해봤는데요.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된다가 있고 안 된다가 있어요. 먼저 일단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이제 그 sentiment가 X 계정 통해서 될 것 같니 안 될 것 같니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52%가 연말까지는 될 거야 라고 승인을 전망했습니다. 근데 이건 사실 뭐 설문조사 기대감이니까. 자, 전문가들의 분석 된다 안 된다. 일단 먼저 안 된다부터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뭐다? SEC가 그 비트코인 ETF를 통과시켜주면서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부정적인 말을 했죠. 그러면서 그 다음 ETF, 비트코인 다음은 어떤 ETF가 나오는 거야? 기대하는 질문들이 있을 때 겐슬러 위원장이 잘라 말했습니다. 대부분의 토큰은 증권법 적용을 받는 증권이다. 자, 비트코인 빼고는 SEC는 현재 증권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이더리움도 증권인데 어떻게 ETF가 나올 수 있을까요? 안 된다라는 거죠. JP모건 역시 승인 가능성을 50% 이하로 봤습니다. 50% 이하라는 건 안 된다라는 거죠. 왜? SEC의 입장이 있습니다. SEC는 비트코인을 제외한 다른 모든 암호화폐를 증권으로 간주하고 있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제가 부정을 먼저 놓고 긍정을 놨다는 건 저는 긍정 쪽으로 좀 더 의견이 기울어져 있다라는 의미겠죠. 긍정적으로 제가 보는 이유 첫 번째는 뭐냐? 왜냐? 이더리움 선물 ETF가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해준 SEC의 논리가 뭐였냐면요. 해주기 싫었거든요. 그런데 그레이스케일과의 소송에서 졌어요. 그레이스케일이 소송에서 내세운 논리가 뭐냐면 비트코인 선물 ETF 있는데 왜 현물 ETF 안 해줘? 라고 소송을 제기했고 그런 주장에 대해서 법원이 그레이스케일의 손을 들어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소송 또 하기 싫고 여러 가지 뭔가 문제에 휘말리기 싫어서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해 줬거든요. 그러면 똑같은 논리를 이더리움에도 적용하자면 이더리움 선물 ETF가 있습니다. 같은 논리라고 하면 이더리움 현물 ETF를 안 해줄 이유가 없는 거죠. 만약에 안 해준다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소송에 대해서 법원의 판단은 어떻게 될까요? SEC가 과연 그런 소송의 위험을 질까요? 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해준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긍정의 이유보다도 더 강력하게 보는 해줄 것 같다, 출시될 것 같다라고 보는 이유가 바로 이 두 번째입니다. 블랙락입니다. 블랙락이 밀고 있어요. 블랙락이 지는 게임엔 참전하지 않습니다. 블랙락이 ETF 1등이죠. 블랙락이 지금까지 SEC에다가 577건의 ETF를 신청했습니다. 그 가운데 한 개 빼고 576건의 승인을 받아냈어요. 비트코인 현물 ETF를 포함해서 다 승인을 받아냈습니다. 한 개는 아마 포트폴리오를 공개하라는 요구였나? 뭐 거기서 우리 공개 못하겠다라고 하니까 이게 승인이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야, ETF는 다 공개해야 되는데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거 있잖아요. 어쨌든 간에 577전 576승. 거의 100전 100승이죠. 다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블랙락이 이더리움 ETF를 신청을 했고, 블랙락 CEO가 뭐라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된 이후에 뭐라고 지금 펌프질을 하고 있냐면 이더리움 현물 ETF가 우리가 가야 할 길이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블랙락이 의지를 갖고 이더리움 현물 ETF를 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된다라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이더리움 현물 ETF 왜 될 것 같나요? 첫 번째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논리가 이더리움에도 같이 적용된다라는 겁니다. 왜? 이더리움 선물 ETF가 있기 때문에 현물 ETF가 안 될 게 없는 거죠. 두 번째는 강력한 자본시장의 영향력을 갖고 있는 블랙락이 강력하게 이더리움 ETF를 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한편 이더리움 ETF 얘기 나온 마당에 잠깐 XRP, 리플 ETF 좀 보고 갈까요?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는 리플 ETF 출시될 가능성 매우 낮다라고 전망했어요. 아까 제임스 세이파트라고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을 70%로 봤던 애널이 쪽집게라고 비트코인 현물 ETF 통과 당시에 평가를 받았던 애널이 XRP는 안 될 것 같아 라고 봤습니다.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소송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블랙락도 XRP, 리플에 대해서는 의지가 안 보여요. 블랙락 CEO가요, 래리 핑크가 XRP, 리플 현물 ETF 출시 가능성을 질문했더니 그에 대해서 답할 수 없다라고 했어요. 네. 그의 태도는 조만간 변할 수도 있지만, 네. 아무튼 답할 수 없다. 의지가 없어요. 일단 신청하지도 않았고 의지도 없고. 이 때문에 일단 최소 올해 안에 출시될 가능성은 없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런데 출시 가능성을 점치는 의견도 있습니다. SEC와 리플 소송 지난해 있었죠. 거기서 XRP는 증권이 아니다 라는 법원의 XRP는 증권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걸 암시하는 판결이 있었죠. 법원의 판결. 물론 법원의 판결 자체는 XRP의 증권성에 대한 판결은 아니었습니다만은 그 투자 계약을 놓고서 판결하는 과정에 있어서 XRP 자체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쪽으로 그 판결문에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XRP 현물 ETF 출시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왜? XRP는 증권이 아니니까 비트 나왔지, 이더 나왔지, 그 다음에 XRP 증권 아니니까 그 다음에 시가총액 높은 XRP 당연히 ETF 나오는 거 아니야 라고 전망을 한 라크 데이비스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이유가요. 소송이 진짜 완전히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1심이었잖아요. 이 소송이 끝날 때까지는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다시 돌아와서 이더리움 ETF 나온다며. 그래서 약간 가격이 상승을 보였죠. 근데 다시 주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가 지난해 오른 거에 비하면 이더리움은 아직 따라가려면 한참 멀었어요. 왜 약세를 보일까? 라고 보자면 셀시우스발 매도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격이 오를만 하면 셀시우스 매도가 나오고 있어요. 지난주에 이더리움 staking 환매 규모가 16억 달러로 상하이 업그레이드 이후에 최대를 기록했는데 이거 누가 다 환매를 했냐라고 보면 셀시우스 등 기관이 했어요. 왜? 빚잔치 하려면 이더리움 팔아서 줘야 되니까. 채무 상환은 1월 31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돈 돌려줘야 되니까 이더리움 팔아서 돈을 마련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매도세가 나오니까 가격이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더리움에 대해서 희망을 가져보자면 말씀드린 대로 ETF 기대감 있고요. 그리고 이더리움의 가장 큰 호재라고 볼 수 있는 기술적 업그레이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1월 17일 이더리움 골리 testnet에서 덴쿤 업그레이드가 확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되면요, 수수료가 기록적으로 싸진다라고 해요. 지금 여전히 레이어 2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수수료가 좀 비싼 경향이 있는데 이게 싸진다라고 합니다. 그 밖에 여러 가지 다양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더리움에는 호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게다가 고래도 계속 사고 있습니다. 개인들을, 개미들은 팔 수도 있겠지만 고래는 계속 사고 있고요. 심지어 어떤 고래는 과거에 보니까 비트를 맡기고 대출을 받아서 이더리움을 산 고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가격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은 이더 보유한 사람의 기대 섞인 전망이었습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니까요. 여러분들 모두 투자 잘하시길 바랍니다.